할렐루야. 아멘. 아, 이 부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부 예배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자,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아, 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많은 서신서를 썼는데요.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들을 보면 대략적인 보통의 일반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앞부분 상반부에는 신학적인 교리적인 내용을 좀 다루고요, 하반부에는 좀 실천적인 적용적인 내용들을 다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살펴봤던 것처럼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에는 어떤 부분에 대한 말씀이 나왔습니까? 이 복음, 구원에 대한 교리적인 신학적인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많은 사, 사람들은 이 일 장부터 팔 장 다음에 십이 장의 내용이 바로 이어지면 아주 적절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구원받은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드리는 것. 아, 그러니까 구원의 내용과 이 거룩한 삶의 내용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구 장부터 십일 장의 내용은 좀 로마서의 어떤 전체 맥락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서 구 장 십일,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은 또 다른 의미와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 구 장부터 십일 장의 내용이 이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일까요? 바울은 분명하게 복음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이 복음과 구원이 어떤 사람들에게 전해지는가, 어떤 사람들에게 전달되는가, 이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 구 장과 십일 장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다 보면 또 어, 이런 이야기가 바울을 통해 전달되었을 때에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좀 반대적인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던 말씀에도 그렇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보면 좀 부정적인 질문을 해요. 로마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해 주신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폐하여진 것입니까? 없어진 것입니까? 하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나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할 때 어, 그러면 하나님이 불의한 거냐? 하나님이 잘못한 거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은 잘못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아주 공정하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공정한 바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잘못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실수하는 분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첫 번째 예를 드는 것이 누굽니까? 바로 모세의 예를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은 우리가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진멸하려고 할 때에 모세가 중보 기도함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너희는 올라가라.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대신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반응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 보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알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 뒤에 보면은 모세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요구합니다. 하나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를 감추시고 하나님의 뒷모습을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여러분, 실제로 모세가 간구한 대로, 모세가 소원한 대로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런 은혜를 받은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십구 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주셨지만, 모세가 간구하는 대로 다 주셨지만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이거는 내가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풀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다른 박질한 사람을 말미암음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세가 간구해서, 모세가 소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내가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이 구원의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구하고 노력한다 해도, 그것을 원한다 해도, 그것을 위해 다른 박질한다고 해도 사람의 행위로는, 사람의 수고로는, 사람의 노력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 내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주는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얻은 구원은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릴 때 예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장리 집사님이셨고 어머님은 권사님이셨어요. 특별히 우리 어머님이 참 열심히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참 열심히 교회를 다녀야 됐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고민이 생겼어요. 중고등학생 시절이 되니까 내 마음속에 고민이 생겼어요. 아니, 일찍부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예수를 믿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보면 예수를 안 믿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예수를 믿는 것 같고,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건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 건지 하는 그런 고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막 그냥 포기하고 마음대로 그냥 놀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도 내 나름대로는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한번 하나님 은혜를 받아보려고 노력하기도 했어요. 수련회 가면 앞에 서서 찬양도 하고 목사님 말씀도 열심히 듣기도 하고 소리 질러서 기도도 해보고 안 나오는 눈물도 짜가면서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여러분 애를 쓰고 노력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시간들을 지나갔지만, 보냈지만 내 안에 여전히 구원받았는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에 대한 확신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얘기를 다 할 수 없고 언젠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주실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내가 목사가 되어서 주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믿음의 결단도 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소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주실 자에게, 은혜를 베풀 자에게, 긍휼히 여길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됩니다. 신뢰해야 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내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계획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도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된다. 그게 바로 신앙이다. 신앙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이 구원을 주셨다. 내가 뭐 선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나는 아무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내게 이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겸손할 수 있는, 겸손할 수 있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조금만 오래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뭐를 생각할 때가 있습니까? 나는 교회 오래 다녔다. 나는 예배를 안 빠진다. 어? 나는 성경을 몇 독했다 하는 이런 행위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걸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권적으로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꼭 붙드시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영읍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우리 성도들이 참 사랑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합력하여 선이 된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모든 것을 다 합력해서 뭐로 만드신다고요? 선으로 만드신다. 근데 여러분, 이건요, 어, 뭐 잘못된 해석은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 본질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본질적인 해석이 뭐예요? 그 다음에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오는 얘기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우리 삶에 있는 모든 상황과 형편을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 선이 뭡니까? 구원인 거예요. 구원. 우리가 어떤 형편에 살든지 어떤 조건에서 태어났든지 혹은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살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합력해서 구원이라는 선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집에 태어나든지 믿지 않는 집에 태어나든지 아니면 아주 불도가 강한 집에 태어나든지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은 구원하시고자 하는 자를 반드시 합력하여 구원 얻게 하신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한마디씩 한번 자기의 삶을 이야기하라고 하면 똑같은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각자 다른 삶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합력하여 구원이라는 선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고 찬송해야.
오늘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바울이 두 번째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이죠. 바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 로마서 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 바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바로에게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로는 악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그런 악한 행동을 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세웠다라고요. 그를 사용했다라고요. 우리는 사용했다라는 말을 쓸 때 좀 좋은 긍정적인 의미를 부각시키고 그것을 좀 생각하는 경향이 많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보면요, 사용되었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같이 있어요. 긍정적으로 사용되는 것도 있고 부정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있어요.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주인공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악역도 있는 거예요. 악역. 악역은 악한 행위를 하잖아요. 근데 그 악한 행위를 통해서 누구를 두드러지게 해요? 주인공이 참 선하다, 바르게 산다라는 걸 아주 두드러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바로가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 어떻게 사용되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까? 악역이 되고 싶습니까? 어, 요즘은 보니까 또 악역이 또 유, 유명세를 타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악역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구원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로가 강팍하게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 세웠다. 이 일이 뭡니까? 바로가 강팍하게 행함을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이 내리게 되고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된 이 일을 이야기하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로라는 사람을 사용하셨다. 그런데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시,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좀 한 가지 오해를 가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긍휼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악하게 만드신다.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악을 만드시는 분인가? 악한 사람을 만드시는 분인가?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로를 악하게 만드신 게 아닙니다. 바로가 원래 악합니다. 바로만 악한 게 아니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원래 악합니다. 여러분 동의를 안 하시네요. 어? 여러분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안 악합니까? 우리는 죄인이에요. 어? 개혁주의 신학에서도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우리는 완전하게 타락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체가 악해요. 하나님이 악하게 만드시는 게 아니에요. 원래 우리가 악한 거예요. 원래 악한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시기만 해도 우리는 원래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악한 길로, 죄의 길로, 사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를 강팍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강팍한 바로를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앞부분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거 유기다, 유기. 신학적으로 유기다, 유기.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두면, 그냥 내버려 두면 우리는 그냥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바로를 그냥 내버려 둠으로 강팍한 삶을 살게 하셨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요, 강팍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원래 우리는 완악한 사람이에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있으면 완악하고 강팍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우리의 완악함이 감추어지고 우리의 강팍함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날마다 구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자꾸 죄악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만히 보면 왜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긍휼하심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구원받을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 구원의 역사를 부어주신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 비유가 나옵니다. 이 탕자 비유에 보면 십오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라고 해요. 여기서 측은히 여겼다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 하면 불쌍히 여겼다라는 말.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얘기하면 긍휼히 여겼다라는 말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탕자가 돌아올 때에 아버지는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품어줬습니다. 그리고 받아줬습니다. 그런데 이 측은히 여긴, 긍휼히 여긴, 불쌍히 여긴 이 마음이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때만 있었던 것입니까? 아니요. 사실은 그 앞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 아들이 집을 떠날 때부터, 그리고 그의 아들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그때부터 그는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예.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아버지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그 아들이 돌아오는 그때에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아들을 품어주고 용서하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 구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가 잘 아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구원을 얻도록 구원의 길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을 자들이 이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지금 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지켜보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져야 돼요. 어떤 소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시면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줄을 우리가 믿고 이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어떤 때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 아이고, 저 사람이 예수 믿을 수 있겠나? 구원받을 수 있겠나? 우리 자녀들 보면요, 답답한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교회는 오는데 진짜 믿음은 가지는 건지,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지 답답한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신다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면 어떤 사람이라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이 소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드시고 복음을 힘껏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겸손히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사랑하고 은혜를 베푸신다면 구원받게 되는 줄 믿고 이 소망을 가지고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